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성경을 통째로 외우게 합니다. 그들의 열심도 대단하지만 나름 성경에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처럼 이야기 형태에는 대표적인 장치로 봉투 기법 혹은 교차 대칭 구조라는 형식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A의 내용은 A-로, B의 내용은 B-로, C는 C로 대조를 이룹니다. B야말로 가장 핵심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와 같이 심지어 선지서 같은 경우에는 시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장치가 평행법입니다. 한 절에 상반절 A와 하반절 B의 형태로 되어 있어서 A와 B가 비슷하지만 B는 A보다 더 풍성한 내용을 담거나 상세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평행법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이번 주 수요일 묵상 본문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하나님이 자신을 지으셨다, 달리 표현해서 하반절을 만드셨다라고 표현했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으셨는지를 여러분 보시면 자신의 내장을, 이게 더 달리 깊이 표현해서 나의 모태에서부터 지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다라고 표현했다면 하반절에도 기이하다라고 표현했죠. 자신을 지으심은 주께서 하시는 일로 더 달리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밀한 데서부터 지었다고 했는데 하반절에는 땅의 깊은 곳에서부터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13절부터 이어온 결론적인 내용, 자신을 주님 앞에 숨기지 못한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신이 지어졌기 전부터 하나님은 보셨는데 하반절에 표현하기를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걸 더 앞부분에 수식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라는 부분들을 하나님이 자신이 정한 날을 이루기 하루도 전에 라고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전체 내용적으로도 13절에서 16절은 1절에서 6절의 내용과 다시 반복하면서 강조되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인 측량할 수 없는 생각을 나타내는 17절, 18절 부분을 보십시다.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라는 것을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이 어찌 많은지요가 모래보다 많다라는 부분으로 나타내죠. 그러면서 결론을 내기를 주님은 여전히 자신과 함께 있다라고 노래합니다. 17절과 18절은 7절에서 10절의 말씀 어디든 계신다 이 부분과 서로 같은 내용으로 더 깊이 나타내는 평행법이 내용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락으로 보십시다. 하나님이 악인을 죽이시는데 이 악인은 피 흘리기까지 즐기시는 자들입니다. 20절에 악하게 말을 하는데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자신도 미워한다고 했는데 이 주를 미워하는 자가 누구냐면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로. 그래서 22절에 요약을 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자신에게도 원수가 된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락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을 아신다는 것을 내 뜻을 아신다라는 부분으로 더 달리 표현했죠. 하나님이 자신을 살피사라는 부분들은 시험하사라는 부분으로 더 구체화되어서 나타냅니다. 자신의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라고 표현합니다. 궁극적으로 이렇게 자신을 살피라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만약 여러분의 모든 일을 남에게 공개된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남들은 몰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으로 옷 입히시고 실수투성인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자라면 주님은 알아주십니다. 그러니 복음이죠. 두 번째, 거룩한 소원입니다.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것을 다윗 자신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원수가 자신의 원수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했던 다윗이었고 그 간음을 숨기기 위해서 살인교사했고 결국 살인자가 된 다윗이었습니다. 압살롬을 특별히 편애했고 인구조사를 통해 교만했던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수많은 생각의 죄도 다윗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다윗이 어떻게 당당하게 하나님께 자신을 시험해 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처음 1절에 살펴보라고 한 대로 하나님께서 보석을 감적하듯이 자신을 살펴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긍휼로 기도가 맞춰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를 예수님이라는 옷을 입혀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